반갑습니다. 오오리입니다. 오늘의 오락은 그냥 줄 한번 서보겠습니다. 요즘 로블록스가 이런 줄서기 라인 시뮬레이터가 굉장히 인기더라고요. 이게 뭔지 아직 안 해봤는데 너무 궁금하니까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욕실 라인 시뮬레이터가 원조라고 하니까 한번 먼저 해볼 건데, 일단 설명을 보니까 흥미진진한 경험입니다. 긴장감, 매 순간을 모험으로 만듭니다. 마냥 줄만 서는 게임은 아닌 것 같으니까 빈말 없이 바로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바로 가보자! 오, 줄이다. 일단은 저는 이게 48번 줄에 서 있고, 아, 저기가 1번 줄이구나. 그리고 옆에 화장실. 화장실 들어가는 게임 같은데, 오, 순식간에 46번. 그 줄에서 자르기가 뭐지? 아, 이게 새치기구나. 어, 이거 뭐야. 새치기를 새치기로 방어하는, 아유, 다시 꼴찌 됐네. 돈이 모였으니까 바로 새치기. 아, 이게 그 새치기 하는 게 앞으로 갈수록 더 비싸지네. 돈 모이면 바로 새치기.
Nope.
뭐야.
Nope.
야, 이게 어렵다. 자꾸 계속 되치기 당하네. 이게 갈수록 돈이 더 많이 모이니까 내가 먼저 앞으로 가면은 얘가 다시 받아치기 하겠는데? 지금! 아이고, 저놈 눈빛이 안 좋아. 그치, 이럴 줄 알았지. 바로 되치기. 한 번 더 할 거야? 나도 한 번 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럼 나도 은근슬쩍? 잠시만요. 오케이. 아! 자, 타이밍 봐서. 아, 이놈들이. 알겠다. 이게 어부지리를 해야 되네. 얘네가 돈 모이기 전에 앞으로 갔다 뒤로 오면은 내가 바로 새치기. 감 잡았어. 얘 지금 빨간 머리 돈 다 썼어. 지금! 아, 뭐야. 이건 뭐지? 트롤. 야, 위치 교환이랑 현금 훔치기가 있어? 잠깐만, 이게 위치 교환이 얼마지? 119 로벅스. 야, 잠깐만, 궁금한데? 위치 교환이니까 나랑 자리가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일부러 <laughs> 꼴찌에 쓴 다음에 1등이랑 바꾸면은 너무 재밌겠는데? 바로 가보자. 자, 꼴찌로 와서 46번 줄. 아유, 근데 화장실이 좀 급한데? 1등 누구야? 자, 이거 조준해놓고 제가 잠깐 새치기 좀 할게요. 어, 된 건가? 야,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와, 2등까지 왔어. 야, 여기 6.4비야. <laughs> 1등까지 왔다. 아, 1등 오면은 이렇게 50초네. 여기서 50초를 버텨야 화장실로 들어가는 거구나. 좋게 좋게 갑시다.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새치기 하면 죽어. 어, 이 자식이? 어, 야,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하다. 줄이 다시 바뀌었는데 시간이 초기화가 안 됐네. 그러면 얘가 한 1초일 때 새치기 사삭하면은 내가 뺏기는 거 아니야. 이거 제대로 해야겠다. 5초? 4초. 지금 연타. 연타.
뭐야? 왜 안 와? 오케이! 화장실 입성! 여긴 뭐야? 아, <laughs> 진짜 화장실이구나. 난 동물이라 아무 데서나 싸도 되는데 일단 화장실 왔으니까 좀 구경을 할 게 없잖아. 오, 있다! 여기 뭐야? 오, 클럽이 있네, 화장실 안에? 이야, 친구다. 그리고 여기는 VIP실. 황금 화장실에 앉을 수 있다는데? 일반 <laughs> 변기랑 황금 변기랑 뭐가 다른 거지? 우와, 여기 헬스장도 있고. 야, 맵 되게 크게 만들어놨네. 야, 나 그럼 6억 있으니까 나가면은 그냥 순식간에 1등 오지 않을까? 아, 여름이었다. 오케이, 화장실 줄서기 클리어. 시원하게 싸고 갑니다. 이거 말고도 좀 많던데? 그 다음이 이 교도소선, 이게 조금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한번 해보자. 이거는 그거구나. 사형수들이 줄 서는 거구나. 근데 왜 먼저 죽고 싶어 하는 거지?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뭐야. 이름 오우덕, 범죄 모름, 처형 사망, 남은 시간 2일, 죽음의 방법 백룸. 야, 뭐야. 열차. 열차에 치여서 죽이는 거야? 야, 너무 잔인한데? 아무튼 들어왔는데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40번이네. 오, 저기구나. 당신의 때가 왔어요. 야, 좀 무섭다. 어, 얘네도 죄수명에 떠있네? 로블록스 12시간 <laughs> 연속 플레이했습니다. 그래서 사망. 저긴 뭐야? 모든 게임에서 불쌍한 누브를 소환하여 캠프에 배치했습니다. 에픽 1대1 우승 후 GG 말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왜 사형시키는 건데? 근데 이 게임은 결국 죽으러 가는 건데 뒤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왜 먼저 죽고 싶어 하는 거지? 이렇게 서 있을 때 다리가 아픈가? 아무튼 한번 가보자. 그냥 쭉쭉 가자. 라인 잘라주고. 아, 여긴 자리 바꾸기가 없다. 날먹이 안 되네. 깨비. 한 flex 한번 해버릴까? 자, 여기가 지금 몇 번이야? 36번. 그러면 이거 30개? 재밌겠는데? 그래 그래. 너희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 나 지금 준비 중. 아니 뭐야? 아, 한 번에 바로 가시는구나. 그럼 빨리 사야겠네. 얘네가 새치기 하기 전에. 난 돈이 없으니까. 바로 사, 바로 사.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그냥 쭉쭉 달려. 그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달려, 이. 이번에 5개만, 5개만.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어. 안 돼. 이러면 10개 사야 돼. 10개짜리. 아, 뒤로 가기 전에. 아, 너무 많이 왔다. 바로 살걸. 그리고 5개짜리 한 번 더. 아니, 2개짜리 사자. 좀 아깝다. 2개짜리 사주면 짜잔! 내가 1등! <laughs> 게임 들어온 지 30분 만에 1등. 그리고 여기도 아까 그것처럼 시간 초기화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자. 오리, 복수박쥐 나 부탁합니다. 아, 얘 지금 이거 복수박쥐 있다고 협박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시간 보고 지금이니! 까비. 나 때릴 거야?
4, 3, 2, 2초 아니잖아! 지금이잖아! 야! 아! 에이. 아, 이거 될만 했는데. 아, 돈만 조금 많았으면 내가 진짜 됐는데. 추방시킬걸. 아, 여기는 이런 현금 초기화나 아이템 같은 게 그냥 뽑기네. 이러면은 여기서는 로벅스 안 쓰지. 이미 많이 썼구나. 아무튼 이게 이제 15초 남았으니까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 이 음흉한 대머리가 언제 새치기 할지 몰라. 자, 3초, 2초, 1초. 뭐야? 얘 상당히 신사적인 대머리네? 새치기 안 하네? 어, 뭐야? 열차에 묶였어. 오? 오! 밑에 구멍으로 산 거 아니야? 죽었구나. 야, 근데 죄수가 왜 천국을 가냐? 지옥 걔 밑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천국은 또 뭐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야, 이거 가다가 시간 끝나겠는데? 너무 길다, 계단이. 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자수가 보여요. 올라가, 쭉 올라가면 여기도 DJ. 2단계 천국? 아니, 이거 뭐야? 지옥 아니야, 이거? <laughs> 누가 썬베드를 이런 식으로 앉아. 땅속에 머리 박혔는데? 물고문 당하고 있는데? 여기는 아까 그 게임보다 더 할 게 없는데? 일단 나가보자. 일단은 이거를 어차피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봤으니까 아까 궁금한 거, 이거 잠금 해제된 감옥이 뭔지 너무 궁금하니까 이것만 써보고 오늘 한번 끝내보자. 모든 죄수들이여, 나오거라. 우와, 뭐야? 뭔데? 또 잠금 해제 했는데? 에? 끝이야? 아, 줄이 랜덤으로 아니, 뭐야? 야, 다시 원점인데? 그러니까 이게 로벅스를 감옥으로 보내는 그런 아이템인 거지? 그치? 네, 로벅스. 아무튼 뭐 재밌었다. 오케이, 뭐 오늘 줄 서는 게임 가장 대표적인 게임인 욕실 라인이랑 저 교도소 선 두 개를 플레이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교도소 선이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 먼저 죽고 싶어 하는지는 약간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죽음의 방식이 다 다른 게 조금 특색이 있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른 라인 시뮬레이터 중에 재밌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오리다.